안녕하세요. 비바영어입니다. 네, 중학 내신 영어 점수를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쉽고 가장 빠르게 영어 내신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것은 바로 본문 암기입니다. 본문 암기. 어, 본문 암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 아닌가요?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본문 암기를 제대로 하지 못한 학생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오늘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저희 영어학원에서도 중학 영어 내신 대비해서 본문 암기는 필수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우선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영어와 한글 해석이 있는 자료. 두 번째, 한글 해석만 있는 자료입니다. 어, 영어와 한글 해석까지 있는 자료는 공부를 하는 거죠. 그리고 한글만 적혀 있는 자료는 시험을 보는 겁니다. 영어 본문을 그냥 적기는 어렵기 때문에 한글로 된 문장을 보고 암기한 영어 문장을 시험을 치는 겁니다. 어, 그냥 빈 백지에 영어 문장을 쓰는 것은 너무 어려워서 보통 포기하게 되니까 한글을 보고 영어를 적는 연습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시험 범위의 영어 본문을 일주일이나 십 일 단위로 다 끝낼 수 있도록 양을 반드시 정하세요. 어, 예를 들면은 삼 과 사 과가 시험 범위라고 하면 전체 본문을 일주일이나 십 일 안에 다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분량을 나누라는 겁니다. 만약에 총 백 문장이라고 하면 하루에 열 문장씩 십 일 동안 시험을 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본문을 한 달에 걸쳐서 암기하게 되면 첫날에 암기한 문장은 한 달이 지나면 다 잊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본문 암기 효과가 없겠죠. 그리고 최소 이 과정을 세 번 이상 반복해야 됩니다. 전체 본문을 십 일 동안 반복한다면 한 달 삼십 일이면 한 세 번 반복하게 되겠죠. 이 정도로 한 최소 세 번은 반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꿀팁입니다. 자신의 암기 실력에 맞게 시험 횟수를 반드시 설정하세요. 예를 들면 하루에 열 문장을 암기하기로 계획을 했다면 자신이 한 번에 열 문장을 암기해서 시험을 볼 수 있는 학생이면 시험 점수를, 시험 횟수를 한 번으로 하면 됩니다. 그런데 암기 실력이 조금 부-, 부족한 학생들도 있겠죠. 이런 학생들은 시험 횟수를 다섯 번 정도로 하라는 거예요. 즉, 두 문장씩 암기해서 다섯 번 시험을 보는 거죠. 일, 이 번 문장을 암기해서 시험을 보고 다시 삼, 사 번 문장을 암기해서 시험을 보고 이런 식이죠. 제가 여기 형곡동에서 영어학원을 운영하면서 많은 학생들을 지도했습니다. 그리고 느낀 것이 하나가 있어요. 학생들 실력에 맞게 시험 난이도를 조절해야 된다는 겁니다. 암기 실력이 부족한 학생에게 한 번에 열 문장을 시험 치라고 시키면 곧바로 지쳐서 의욕을 상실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네, 이 학생은 공부에 점점 더 흥미를 잃게 됩니다. 하지만 노력해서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를 이렇게 조절을 해준다면 이 학생은 성취감을 당연히 맛보게 되겠죠. 그리고 동기부여가 되어서 아마 더, 아마도 더욱더 열심히 공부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 결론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 내신 공부에서 본문 암기를 꼭 활용하자. 영어와 한글 자료 그리고 한글만 적혀있는 시험지를 각각 준비하자. 일주일이나 십 일 정도에 다 암기할 수 있도록 분량을 설정하자. 학생 수준별로 시험 횟수를 정해서 난이도를 조절하자. 이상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성적 받기를 기원합니다. 행복하고 감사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형곡동 영어학원 비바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